단백질 하나 준다. 단백질.
오늘 저희 진도 나왔습니다. 진도 좀 잡기 어려운 포인트인데 오늘 또 운 좋게 또 포인트를 또 잡았네요. 네, 낮에 엄청 더워요. 아, 네, 여기 진도예요. 진도 포인트 좋죠. 좀 구독자님하고 좀 이렇게 소통하는 시간을 좀 가지고 싶어서. 이제 물이 가네요. 왼쪽으로. 차 대고 바로 낚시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발판도 편하고 또 방파제가 약간 확장공선 해놔가지고 엄청 좋네요. 설마 삼각대가 제 키만 하겠습니까? 네, 제 키만 한데요, 삼각대. <laughs> 감자깡. 야, 따도 이역인가? 이거 다시만 말려야 되겠다. 어? 아, 있어봐. 금방 나올 거예요. 이제 진도도 민어가 나올 타이밍이 됐어. 똘라님 안 그래도 살캥이 있어요 지금. 네, 지금 진도 해남 민어 도보에서 좀 잘 안 나오는 편이긴 합니다. 작년이랑 또 틀린 것 같아요. 작년에는 민어가 참 많이 나왔었는데 올해는 도복권에서 뭐 별다른 소식이 없어요 지금.
아, 엄청 달라지네.
꾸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찐수님 안 그래도 이번 주 토요일 날 신안으로 선상 민어 탐사갑니다. 아, 이거 입질인 것 같은데. 아, 조류.
징하라 징해.
이건 입질 같지? 입질 왔었는데 아까 똘라님이 이거 물사이를 하지 않았어요? 어? 입질 맞잖아. 여러분 도보권 다니실 때는 계란판 하나씩 챙겨 다니면 진짜 좋아요. 이거 모기약보다 더 좋습니다 이게. 인정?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빠졌어?
빠졌어.
야.
아!
이게 밑에 민어.
야, 이건 최소 9자야.
아!
걸려버렸다고?
아, 빠졌어요. 밑에 와갖고.
나와갖고 빠졌어. 민어.
와.
저래 사진을 쳐봤네. 내가 봤을 때 이건 밑에. 대단하게 그대로.
아, 진짜 타왔는데.
아, 여러분, 민어 왔는데 빠졌어요.
야, 불 빠뜨려.
9자. 와.
못 잡았어. 이제 가는 거야.
야, 여러분, 민어 터졌습니다.
터졌나 보다. 바늘이 터졌어?
전혀 터졌다니까.
표정 같은데?
바늘이 바늘이 없잖아.
야. 자, 오늘 못 잡아도 곰이다, 오늘. 오늘 그냥 다 낙지로.
안 돼, 안 돼.
이런 데 보고 고기를 밑에다가 먹으면
그냥은 뭔지.
아, 낚시 간다 했다가 이혼 당할 뻔했어요? 전 이혼하고 왔습니다. 낚시한다고. 놓친 놈. <laughs>
너무 아쉽습니다.
또 올 거야.
수대 다 낙지로 바꿨습니다.
나도 나 낚시 다 바꿨어. <laughs> 뭐 아니면 또 이제. 바늘에 작게 쓰면 딱똥 같은 것도 엄청 많이 올라오네요. 야, 35 바늘에도 딱똥이 문다.
큰 바늘을 물어봐.
어?
딱 걸려.
어? 딱똥 데리고 오라고? 왜? 딱똥 가져와서 뭐 하려고?
지렁이로 하면 뭐 잡아요. 에이. 그래, 딱도 몇 마리 더 잡았고 갈게. 자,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낚시도 끝나가고요. 저희는 이제 미끼가 조금 남아가지고 홍거씨만 조금 소멸시키고 저희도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딱동, 딱동. 그렇지, 딱동.
와우. 가다 이건.
에이, 좋아, 좋아.
군평선이요.
군평선이, 이순신 장군이 좋아한다는 군평선이. 자, 딱동, 군평선이. 아, 좋아, 좋아. 딱동 타자고 가는 거지?